오늘은 설날을 맞아서 친구하고 떡국을 해 먹으려고 합니다. 근데 친구가 아직 일 중이라서 저는 오늘 오프기 때문에 제가 재료를 준비해서 친구 집으로 갈 거예요. 음, 친구 집에서 만들어 먹을 거는 떡국이고, 그리고 친구가 타코야키를 좋아해가지고 제가 타코야키 재료로 어, 타코야키 전을 만들어 줄 거고, 그리고 여기서 지금 준비할 거는 겉절이랑 마라샹궈도 해 먹을 거라서 마라샹궈 재료를 준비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배추. 그리고 배추 조금은 마라샹궈에 넣어 먹을 거라서 푸켓에서 사온 청경채랑 같이 들고 가도록 할게요. 두 개 정도는. 그리고 겉절이용 배추는 물에 씻어줄게요. 여기다가 고춧가루. 그리고 저는 이렇게 마늘을 소분을 해서 보관해놨는데 오늘은 마늘을 하나만 쓰면 될까? 하나 더 넣자. 마늘을 두 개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간장이랑 설탕 찾아왔어요. 음, 간장도 이 정도 넣어줄게요. 그리고, 그리고, 그리고 그냥 버무려주면 끝이에요. 겉절이는, 겉절이는 손맛이지.
깨. 꽤 많이. 너무 많이 했어. 너무 많이 했어. 참기름. 통이 없어서 조금 남은 김치를 그냥 참기름에 볶아버리고 이걸 넣어봐야겠어요. 후추를 불려줄게요. 후추. 오늘 마라샹궈를 먹기로 했으니까. 마라샹궈 재료 건두, 또 호두랑 같이. 마지막으로 타코야키 전을 만들 거예요. 자, 한국에서 재료를 다 사와가지고 가쓰오부시도 있고, 그리고 타코야키 반죽도 있고, 그리고 이것도 있고, 문어, 간문어도 있거든요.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진짜 그릇 사야 되는데 그릇이 없으니까 여기다가 이 정도 부어줄게. 그 다음에 이거 타코야키 건더기 믹스 또 많이 부어. 아직 다 안 녹았네. 일단 떨어지는 것만 그냥 떼가지고 물에 한번 씻을게요. 씻어졌어. 아, 대참사다, 대참사. 와, 저 비린내 장난 아니야.
된장까지 나왔거든요. 물은 반죽이 걸쭉해질 때까지. 아직 아닌 것 같아. 아니 일단 해보고 이게 아닌 것 같으면은 파우더 더 넣으면 되고, 또 아닌 것 같으면 건더기 더 넣으면 되고, 너무 많아지면 두 장 먹으면 되지. 맞죠? 근데 아닌 게 아닌 것 같아. 잘 된 것 같아. 물 좀 줄이고. 와, 소리 미친 거네. 지금은 친구 데리러 가는 길. 근데 지금 겉절이 국물이 조금 샜어요. 어떡해. 아, 예쁘다. 안녕하세요. 어떻어? 잔소리 좀 할게요. 이래서 엄마들이 밥 먹고 바로바로 물에 담그라고 하나 봐요. 어, 이거 안 떨어져요. 이거 보세요. 음, 와우, 쓰레기통. 근데 오늘의 떡국은 특별해요.
저기다 대고 해주세요.
오늘의 떡국은 특별해요. 떡국떡이 없어서 떡볶이 떡이에요. <laughs> 떡 너 많이 안 먹는다 그랬지?
응.
그치? 응. 불은 안 켜지기로 한 거야? 야채 씻는 법? 어렵지 않아요. 보여드릴게요. 어차피 이 동네는 석회수기 때문에 이걸로 야채를 씻어봤자 먹을 수 없어요. 그래서 대충 지퍼백에다가 씻고 싶은 야채를 전부 다 넣고 지퍼백을 잠궈주세요. 그리고 다 흔들어요.
친구 눈치를 보면서 다시 흔들어요. 친구 집이거든요. 이렇게 흔들어서 야채 대충 식혔겠죠? 이제 여세요. 그리고 이렇게 꼭다리를 잡고 꼭꼭 누르면 물이 나와요. 자, 그렇다고 이 더러운 걸 먹을 거냐? 아니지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깨끗한 물 한 번 더 집어넣어. 너 문 열어놓고 에어컨 틀었어? 아, 난 에어컨 값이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데.
나 그거 답장을 받았어.
응.
그래가지고 내가 계약?
Fixed amount 한 게 뭔데?
그 그냥 매달 물 얼마 저
근데 나 이거 제대로 켠 거 맞나?
뭐 내가 볼게.
물이 안 끓는 거 같아.
아, 우리 도쿄가 저희 집에 와가지고 설날이라고. Happy New Year.
이렇게 끝을 잘라놓으면은 쓸데없는 물이 다 빠져. 그리고 꿀팁. 마장을 드시고 싶으신 분들 땅콩 소스에 물을 넣어가지고, 땅콩 소스가 아니라 이거 뭐냐, 피넛버터에 물을 넣어가지고 섞일 때까지 흔들어요. 그리고 너 그거 있다 그랬지? 참기름.
응.
저기요, 바닥은 안 나오는데 왜 자꾸 청소하세요?
제가 일 년 전에 라식을 해가지고요. 바닥이 너무 잘 보여요.
오늘은 설날이니까 좋은 말만 하도록 할게요. 금방 그 말을 듣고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았지만. 그리고 단맛을 첨가하기 위해서 꿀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. 하나는 조금 두껍게 하고 하나는 좀 얇게 했거든?
진짜 부자였어.
저번에 한 장 했다고 뭐라 하셨잖아요.
담, 이거 담는 모습은 내가 찍어주겠어. 오꼬 노미 야끼예요. 아, 이거 지난번에 한 번 해줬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완전 맛있음. 이거 저번에 월드컵 축구 볼 때 만들어줬던 건데 그때 제가 맛있게 먹어가지고 오늘 설날에도 특별히 더 붙여봤어요. 안녕.
따란. 푸켓에서 사온 망고랑 용과 오렌지. 이걸 후식으로 먹을 거고요. 여기로 오시면 떡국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마라샹궈도 해먹을 거예요. 일단은 당면을 삶고 있답니다.
어, 찍으면 안 돼.
원래 그릇에다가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. 지금 그릇이 없어요, 이 집에. 그냥 대충 이렇게 풀게요. 대충 대충.
여기도 그냥 대충대충. 요리는 손맛이지 뭐 담는 것만 이쁘면 되잖아요, 그쵸?
전 어쨌든 설날에 이렇게 친구가 집에 와서 떡국 끓여줘서 너무 좋아해요.
저도 좋거든요.
이런 매력이 있는 친구랍니다.
건두부랑 후추를 넣었어요. 그리고 아까 대충 씻은 청경채, 대충 씻은 청경채 물에 한 번만 더 헹굴게요.
아니 언니 잠깐만 좀 천천히 해봐요. 진짜 이상하지 않아요, 여러분? 아 뭐.
청경채 저는 솔직히 통으로 들어있는 거 싫어해요. 다 뜯어줄게요. 아, 손은 깨끗하게 씻었어요. 안 씻으면 어때요? 제가 먹을 건데.
저도 먹을 건데요.
그럼 일하던지요.
아, 네. 잘 못하는 것 같아요, 이제.
사투리 한번 해볼까? 그 다음에 마라소스.
해주세요, 화면.
소스. 소스는 역시 하이디라오. 하이디라오.
언니 태국말 한 번만 해주세요.
죄송한데 저희 지금 먹고 있는 게 중국 음식이에요. 중국말도 아니고 태국말을 해달라니.
한번 해주세요.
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 맞는 태국말은 제가 아는 게 없어요. <laughs> 어떤 말이 듣고 싶으세요?
이제 안 듣고 싶어요.
인성이 옳지 않아.
아니, 전 이렇게 한 번에 두 개의 음식을 하는 사람이 너무 대단해 보인단 말이죠. 이게 또 맛도 있어요.
이렇게 하고서 제가 또 뭘 준비해왔냐면요. 새우. 그럼. 아, 근데 맛있겠다.
헉, 미쳤어요. 여러분! 이게 도대체 계란국인지 떡국인지 알 길이 없어요.
지는 하지도 않으면서 말하는 거 봐요, 진짜.
야, 원래 이런 멘트가 필요한 거야. 너 나중에 편집할 때 봐라. 되게 요긴하게 쓸 거다. 자, 천천히 해주세요, 천천히. 푸고 잠깐만 멈춰봐.
지금 저희가 지금 만나서 집으로 온 지 한 삼십 분 정도 됐거든요. 삼십 분 만에 이 두 가지를 뚝딱 해냈어요. 아, 됐다.
그렇게 해도 돼, 근데. 중요하다고.
아니, 근데 이-
라스트 스쿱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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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그냥 잊어버렸어. 마라탕, 오코노미야키. 그래서 떡국 먹고 이제 저희 집으로 갑니다.